로마서 1장 9절로 15절을 가지고 로마서를 쓰게 된 배경과 바울이 로마를 방문하게 되는 과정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바울이 여러 번 로마에 가려고 했는데 길이 막혔다, 그렇게 말한 그 배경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십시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1장 9절로부터 15절까지 읽으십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을 인하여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지금 읽은 로마서 1장 9절로 15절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로마서 15장 15절로 33절을 함께 읽어야 돼요. 거기에 보면은 바울이 자세하게 자신의 계획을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어요. 편지를 끝내면서 끝부분에 가서 자신의 계획을 다시 설명하고 있어요, 거기서. 그러니까 우리 한번 읽어보십시다. 로마서 15장 23절로부터 26절까지 다 같이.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려는 원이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교제하여 약간 만족을 받은 후에 너희의 그리로 보내줌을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동정하였음이라.
지금 우리가 이 구절을 읽어보면은 사도 바울이 오래전부터 로마로 가고자 한 계획을 세웠는데 어떻게 사도 바울이 순서를 잡았냐면은 먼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방에 있는 교회들이 예루살렘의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모금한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갔다가 그 다음에 서바나로 가는 길에 잠깐 로마를 들리겠다 하는 이러한 내용이에요. 사도 바울이 로마를 종착지로 삼아서 복음을 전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서바나로 가는 길에 로마를 잠깐 들리겠다는 이러한 얘기입니다. 우리 그 지도 공부를 <laughs> 해야 돼요. 지금 사도 바울이 어디에 있냐면은 고린도예요. 고린도. 고린도 어디 있어요? 지금의 그리스가 있고 그 그리스를 마케도니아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남쪽에 섬이 있는데 거기를 아가야 지방이라고 그러고 거기에 그 고린도가 있는데 그 고린도에서 AD 57년에 이 로마서를 쓰는 거예요. 그거를 마음속에 기억해 놓으세요. AD 57년 초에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쓰고 있었다. 사도 바울이. 바울 사도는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방의 헌금을 거두어 가지고 붉은색 선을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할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그 헌금을 전달하고 로마에 도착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바나로 가는 거죠. 거기 파란 선이 이제 그 죄수로서 로마로 가는 사도 바울의 행로예요. 우측 맨 밑에 보면 예루살렘이 있고 거기서부터 이제 쭉 배를 타고 지중해 연안을 따라서 쭉 가서 로마 맨 끝에 왼쪽 상단에 로마, 로마로 가는 이러한 그 행로가 그려져 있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예루살렘으로부터 로마로 가는 과정은 밧줄에 묶임 받아가지고 죄수로 로마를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에 도착한 것이 언제쯤인 줄 알아요? AD 60년경에, 그러니까 AD 57년에 로마서를 쓰고 로마에 도착하는 것은 언제냐면은 AD 60년이에요. 그래서 한 2년 반 내지 3년 후에 도착하게 돼요. 그동안 사도 바울은 뭐를 했냐면은 감옥에 갇혀있는 이러한 기간을 갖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공부한 바와 같이 로마는 최종 목적이 아니라 지나가는 길에 잠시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유를 사도 바울이 뭐라고 적었냐면 로마서 15장 20절로 21절을 읽어보십시다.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지금 읽은 이 구절에서 사도의 사명이 무엇인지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도의 사명. 사도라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사람들이냐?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에게 주의 소식을 전파하는 거예요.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있지만 한 곳에서 지속적으로 목회를 하는 직분이 아니에요. 사도라는 그 직분은 어느 곳에서 전도를 시작하여 2, 3년이 지나 교회가 가장 기본적인 조직이 갖추어지면 그곳에 목회자를 세우고 다른 곳에 가서 또 교회를 세우는 이러한 것이 바로 사도의 직분이에요. 이 일을 반복하는 사람이 바로 사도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느 곳에서 3년 이상을 있지를 못해요. 고린도에서는 1년 반 있었죠. 사도행전 18장 11절에 나와 있죠. 에베소에서는 많아야 3년 동안 있었어요. 사도행전 19장 10절에 그 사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1년 반, 2년, 2년 반이 지나면 핍박이 생겨가지고 거기서 있지를 못하고 떠나야 돼요. 다른 데로. 그리고 다른 데에 가서 교회를 또 세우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사도의 직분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남의 터 위에 자신은 세우기를 원하지 않는다. 교회가 이미 존재하고 있으면 거기 가서 뭐하러 사도가 복음을 전하겠냐는 말이죠. 주의 소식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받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을 나는 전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교회가 이미 든든히 서서 그렇게 있으니 거기 사도인 자기가 뭐하러 거기 오래 있겠어요. 듣지 못한 서바나로 가겠다. 이런 거예요. 주의 소식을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 서바나로 자기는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 예, 그러니까 로마는 just visit예요. 우리 9절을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여기 보면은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 이것이 spirit으로도 나와 있는데 영어로는 spirit, 그리고 그릭어로는 pneuma. 킹 제임스 버전에 보면은 whom I serve with my spirit. 그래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 이렇게 우리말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거기서 spirit은 무슨 뜻이냐면은 inmost soul, inmost soul 이런 뜻이에요. 영혼의 깊은 곳에서. 그러니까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 God whom I serve with my spirit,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내 심령에, 내 영혼의 깊은 곳에서 섬기는 하나님, 이런 뜻이라고요, 그게. 그러니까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 내 영혼의 깊은 곳에서 내 spirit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증인이 되시려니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with my spirit은 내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서 In the spirit, 나의 영혼으로, with my spirit, 내 영혼으로 섬기는 하나님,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된다. 이런 뜻이죠. 다음에 우리 10절을 읽어보십시다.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사도 바울은 여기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로마 교회를 방문하게 되기를 바란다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거 사도 바울이 아주 굉장히 강조하죠. 로마서 15장 32절을 봐도 똑같은 말이 나와요. 우리 읽어보십시다. 로마서 15장 32절. 나로 하나님의 뜻을 좇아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여기서 똑같이 하나님의 뜻을 좇아, 하나님의 뜻을 좇아 나아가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여러분들을 만나보기를 원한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사도 바울이 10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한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무슨 일을 계획하고 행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구한다. 이 말은 그 목표를 위해 기도한다는 말과 하나도 다르지 않죠. 사도 바울은 앉아서 뜻을 계시해달라고 하나님께 조르기만 한 것이 아니고 목표를 세우고 기도를 했죠. 이 사람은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뭐냐면 목표를 세우고 기도했다는 거. 그리고 기도한 것을 다시 하나님께 맡겼어요. 하나님께 이렇게 온전히 기도한 것을 맡기니 기도하는 것이 당장 이루어지지 않아도 스트레스가 없어요. 하나님께 맡겨버렸으니까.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섭리의 인도하심을 따랐으니까. 그러면서도 끊임없이 자기 목표를 위해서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타내지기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의 교인들한테 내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을 얻기를 구한다. 이렇게 말할 때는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사실은 그 목표를 위해서 자기가 끊임없이 기도해왔고 또 앞으로도 기도할 것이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나아가기를 원한다는 요구와 똑같은 말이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는 이 말의 의미라는 겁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믿고 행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런 뜻이죠. 우리들의 생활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로마 교회로 나아가기를 원한다고 그랬는데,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멀리 떨어진 고린도에 있으면서 어떻게 로마 교회를 듣게 되었고 로마 교회를 알게 되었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기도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그것을 추적해 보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것인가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대한 소식을 제일 먼저 듣게 된 것은 언제라고 생각해요? 생각이 나요? 모르죠? 그거야 사도행전 누가 있는 거 모르겠어요. 사도행전 어디에 있냐는 거지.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대한 소식을 제일 먼저 듣게 된 것은 클라디우스 황제. 클라디우스 황제는 주후 41년부터 54년까지 다스렸어요. 근데 그 클라디우스 황제 때 로마에서 고린도로 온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통해서 로마 교회에 대해서 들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해요. 그것이 어디에 있냐면 사도행전 18장 1절로 2절에 있어요. 우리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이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하나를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업이 같음으로 함께 거하여 일을 하니 그 업은 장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클라디우스 황제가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쫓아냈어요. 왜 쫓아냈냐면 어떤 그 폭동이 거기서 있었다고 그래요, 유대인들이. 그래가지고 이제 유대인들을 갖다 로마에서 쫓아냈는데 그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로마에서 쫓겨나가지고, 이 사람들은 부부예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부부인데 로마에서 쫓겨나가지고 고린도로 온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된 거죠. 유대인들은 15살이 지나면 직업을 하나씩 갖게 하고 그 훈련을 하는데, 그 당시에 이 천막 만드는 직업은 사람들에게 참 인정을 받는 이러한 직업이었었대요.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도 천막을 만드는 것을 업으로 삼았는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이제 천막 비즈니스를 하면서 이리로 온 거죠. 근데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굉장히 그 부자라고 사람들이 그래요. 고린도에도 비즈니스가 있었고 또 에베소에도 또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에베소에서도 이제 사도 바울하고 함께 있고, 사도 바울하고 오래 있으면서 사도 바울한테 인정을 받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아굴라는 남편이고 브리스길라는 와이프의 이름이에요. 로마서 16장 3절로 4절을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읽어보십시다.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희에게 감사하느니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얼마나 정말 헌신적으로 봉사를 했는지 사도 바울의 목숨을 위하여 자기 자신의 목숨을 내놓기까지 도와줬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클라디우스 황제는 유대인 폭동 사건으로 인해서 AD 50년에 로마의 모든 유대인에게 로마를 떠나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이때 천막업을 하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고린도로 오게 되었고 거기서 전도를 하던 바울에게 로마 교회 소식을 전해준 것으로 추측하는 겁니다. 로마 교회의 소식을 이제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전해줬다. 이때부터 시작하여 바울 사도는 로마 교회를 위해 중보기도를 했을 거예요. 그때부터. 그러니까 AD 50년부터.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한 것은 언제라고 그랬어요? 57년이라고 그랬죠? 7년 동안 사도 바울은 열심히 중보기도를 한 겁니다. 로마 교회를 위해서. 유대인들은 모두 로마에서 쫓겨나고 이방인 기독교인들만 남아 있었는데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을 잘 믿게 해달라고 이렇게 계속 중보기도를 했으리라고 저는 믿어요. 또 아울러서 사도 바울 자신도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클라디우스 황제가 AD 54년에 죽고 네로가 54년에 이제 즉위를 하게 돼요. 네로, 그 유명한 황제 네로. 그때까지 로마 교회는 유대인이 없는 완전한 이방인 교회로만 있었겠죠. 그렇죠? 유대인들은 다 쫓겨났으니까. 어쨌든 이때 바울 사도는 에베소에서 전도하고 있었어요. 바울 사도는 이때 어디에서 전도를 하고 있었냐면은 에베소에서 전도를 하고 있었다. 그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같이 있었어요. 바울 사도가 에베소에서 한 3년 동안 있었는데 그 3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신기한 기적을 아주 많이 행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9장 11절로 12절을 보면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희한한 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악귀도 나가더라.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을 그 기간 동안, 그때가 AD 52년에서부터 55년 그 사이고, 그 사이에 이제 로마에서는 무슨 일이 생겼냐면은 클라디우스가 죽고 네로가 즉위한 그 시기예요. 그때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있었는데 그 지도 한번 봐요. 에베소가 어딘가 한번 우리 확인하고 가십시다. 봤어요? 에베소. 소아시아 반도의 서남쪽이 되죠. 거기 에베소예요. 거기서 전도를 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희한한 능력을 많이 역사하셔가지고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러한 신기한 기적을 많이 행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 에어리아에 있는 많은 지역에서 복음을 듣지 않은 사람이 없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아주 앙성하게 역사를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기적이 발생하고 말씀이 강하게 왕성하게 역사를 하니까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은 핍박이 발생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로 <laughs> 핍박이 발생하게 되느냐? 그 당시에 사람들은 모두 우상을 믿는 사람들 아니에요. 우상은 손으로 만든 거고 아무것도 아니다 하면서 그걸 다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니까 어떤 사람들이 잡을 잊어버리게 됐어요? 우상 만드는 사람들이 잡을 잊어버리게 된 거예요. 비즈니스가 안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 우상 만드는 사람들이 소동을 일으킨 거예요. 바로 그게 이제 에베소를 떠나게 되는 이유가 돼요. 사도 바울이. 근데 그 사도행전을 가만히 보면은 그 19장 21절에 그때 에베소 전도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 로마에 대한 사도 바울의 마음의 결심이 거기 나와요. 사도행전 19장 21절 읽어보십시다. 이 일이 다 된 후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로 다녀서 예루살렘에 가기를 경영하여 가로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에베소 전도가 거의 끝나갈 무렵, 그러니까 AD 55년 정도 됐을 때 사도 바울이 로마를 방문해야 되겠다 하는 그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결심을 하냐면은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다녀서 예루살렘에 가기를 경영했다 이렇게 나오죠. 그 지도 봐요. 마게도냐가 어딘지 아까 본 거지만 다시 한번 보십시다. 마게도냐는 어디예요? 예, 고린도 우에 거기 그리스 거기가 마세도니아 이렇게 나와 있죠. 마세도니아. 거기 그래가지고 마세도니아 그 지방에 베레아가 있고 데살로니카가 있고 빌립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무슨 결심을 하게 됐냐면은 마게도니아와 아가야를 다녀서 예루살렘에 가기를 경영하여, 그런 결심을 한 게 어디라는 거예요? 에베소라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 지도 나와 있죠? 에베소에서 이제 그런 결심을 AD 55년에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요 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예루살렘에 가기를 경영하여 가로되, 거기를 갖다가 번역자들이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은 거의 다 영역 사본에는 똑같아요. 스피릿 이것을 갖다가 대문자로 써가지고 성령을 나타내는 스피릿 이거로 표시를 해요. 그런데 사실 그릭 사본에를 보면은 이 스피릿이라는 말이 대문자로 표현되어 있지를 않아요. 소문자로 그냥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는 번역하는 사람들의 주관적 해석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생각해 놓으면 혹시 나중에라도 도움이 될지 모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로 다녀서 예루살렘을 가기를 경영했다는 그 말은 성경 해석학자들은 그거를 갖다가 성령 안에서 성령의 뜻으로 그런 마음을 결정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보통 해석이라 이 말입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그 연대를 다시 한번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하려고 그래요. AD 50년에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로부터 로마 교회 소식을 처음 들은 거예요. AD 50년 고린도에서. 그 다음에 AD 54년에 클라디우스 황제가 죽고 네로가 즉위를 했어요. 그 다음에 AD 55년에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임을 확신한 거예요. AD 55년에. 그리고 AD 57년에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썼다 이겁니다. 이 연대를 마음속에 넣어놓고 공부를 하면 공부에 많은 도움이 돼요. 그 뒷배경을 이해할 수 있게 되니까. 에베소를 AD 55년에 떠났잖아요. 에베소를 떠나서 AD 57년에 로마서를 쓰게 됐는데 그 2년 동안 사도 바울은 뭐를 했냐면은 마케도니아에 있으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헌금이 마무리되길 기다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고린도서 후서도 쓰고 일루리곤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사역을 하면서 기다렸다고 이렇게 학자들이 얘기를 해요. 바울 사도는 AD 57년 초에 예루살렘으로 떠나기 전에 헌금이 이제 다 마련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떠나기 전에 AD 57년 초에 고린도에서 지금 우리가 읽는 로마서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이 편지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손을 거쳐 로마로 전달되지 않았을까 하고 학자들은 추측해요. 클라디우스 황제가 죽고 클라디우스 황제 때 내린 그 칙령은 모두가 다 무효가 됐기 때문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로마로 다시 돌아가서 그 편에 이 로마서를 로마 교회에 전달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하는 거죠. 여태까지 공부한 것이 로마서를 쓰게 된 배경에 대해서 공부를 한 거예요. 여러 번 로마에 가려고 했는데 길이 막혔다. 그렇게 말한 그 배경을 우리가 공부를 한 겁니다. 여러 번 가려고 사도 바울은 노력했는데 못 갔었다. 그 배경. 사도 바울이 AD 50년에 그 소식을 듣고 57년까지 그 과정, 그 기간 동안 사도 바울이 어떻게 생활을 했느냐, 그거를 지금 우리가 공부한 거라 이 말이에요. 지금 여태까지 우리가 공부한 것이 이제 로마서를 쓰게 된 사도 바울의 그 뒷배경을 공부했는데, 다음 주에는 고린도에서 예루살렘을 거쳐 로마로 가는 과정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을 통하여 정말 저희들에게 여러 가지를 하나님이 말하고 가르치고 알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오늘은 로마서를 쓰게 된 사도 바울의 배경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그 배경을 우리가 잘 깨닫고 우리들 자신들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데 있어서 깨달음이 있도록 우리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이 성경 공부를 하신 분은 곧바로 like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수고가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